지금 시점쯤에서 이제 중단된 썰을 다시 이어서 가보자면은 저희들끼리 이제 체육 대열로 앉아가지고 그냥 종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어. 일 학년과 삼 학년이. 그때 저는 삼 학년 언니 한 명이 이 반에 얼짱이 있다면서 얼짱이 누구야? 하면서 얼짱 좀 나와봐 하면서 <laughs> 저를 막 찾는 거예요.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막 그리고 막 내가 막 그렇게 이쁜 것도 아니고 그냥 얼짱놀이 하다가 애들한테 들킨 건데, 그때는 제가 아무리 나대미 성격이어도 네, 제가 얼짱입니다. 언니들 제가 얼짱이고요. 아 근데 솔직히 제가 얼짱이라서 얼짱인 게 아니라 그냥 카페에서 얼짱놀이 한 거고요. 그 애들한테 들킨 거고요. 막 이렇게 해명할 수 있는 나대미의 성격까지는 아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그때는 그냥 무서워가지고 그냥 나 아닌 척하고 그냥 사리고 있었어. 그랬더니 이제 그 언니들이 점점 호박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아니 여기 얼짱 있다며 얼짱 누구냐고 얼짱 나오라고 하면서 애들이랑 저랑 그 저희 반 전체가 약간 존나 덜덜 떨면서 덜덜덜덜덜 약간 이렇게 떨고 있었는데 그중에 이제 누가 누구 존나 간신배 같은 애 하나가 이제 얘요 하면서 이제 나를 팔아버린 거임. 얘요 하자마자 이제 저희 반 애들이 그냥 와 하고 찢어가지고 그 앞에 삼 학년 언니들 앞에 그냥 나를 딱 공개해버린 거임. 나 그렇게 얼짱도 아닌데 여기서 내가 얼굴을 보여줘 버리면은 뭐? 뭐 근데 뭐 저, 얼- 저 얼짱이라고 설치고 다니는데 그냥 얼굴도 존나 씹 오프고 막 어쩌고 저쩌고 더, 더 약간 좀 기분 나쁜 수준의 소문으로 변질이 될 것 같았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그때 이렇게 확 얼굴을 가려버려서 어? 아니 근데 저 얼짱 아니에요 이러고 그냥 얼굴을 이제 가려버렸거든요. 요거는 제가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는 어바웃톤 섀도우인데 요거는 소프트 컬러를 쓰고 있어요. 사실 근데 소프트 컬러를 쓰고 싶어서 쓰는 건 아니고 제가 요거 컬러가 되게 여러 가지 있는데 맨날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서 일단 눈에 보이는 걸로 씁니다. 그냥 그날 손에 잡힌 컬러로 써요. 그냥 느끼는 거지만 제가 진짜.